경남 지역 사업체 28만 7천여 개, 경기, 서울, 부산에 이어 전국 네 번째입니다. 제조업 종사자 41만 2천여 명, 도민 12%가 몸담고 있죠. 그들의 이야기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석유 파동과 외환위기, 또 올해 전국을 휩쓴 코로나19 사태까지
의 주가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위기를 넘어서며 수십 년을 이어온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에 있는 건설 중장비 부품업체. 1979년 설립, 직원 50명을 둔 중소기업입니다. 바로 이것이 회사에 돈 벌어다주는 효자. 자동차로 유명한 세계 굴지의 기업에 굴착기 부품 일부를 독점 납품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코로나 불황에도 지난해 매출 300억 원, 영업이익 12%를 넘으며 알짜 기업의 명단을 올렸다고 하네요. 7시도 안 된 이른 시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출근 한번 빠르죠?
집에서 6시 40분에 출발합니다.
자, 열 체크로 대신하는 출근 도장.
반갑습니다.
아, 이 회사 직원들 인사성도 good.
아, 예, 저희가 원래 7시 반까지 출근인데 좀 아침에 좀 일찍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좀 각자 파트끼리 회의도 하고 그다음에 납품 준비도 하고 저희가 좀 빨리 고객을 대응하기 위해서 빨리 출근합니다.
체온 체크 명부 좀 볼까요? 오호, 전 직원 무사 통과. 글로벌 기업을 고객으로 둔 회사는 뭔가 다르다. 입사 18년차 회사에 청춘을 바친 왕언니가 도우미를 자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관리부장 이미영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공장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회사 공장이 생소할 수 있다니까 정신 차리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1세대 장비로서 한 사람이 한 장비를 관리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세대 장비 구역으로서 작업자 한 사람이 2세대 장비를 관리 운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3세대 장비로서 소재 투입부터 가공, 이송까지 전 부분을 로봇이 관리하고 운영하는 스마트 팩토리 구역입니다.
이거 로봇을 지금 움직이는 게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우철 씨! 작동! 작동! 작동!
돼야지 나오지.
어? 안 되나?
가공하고 있어서 안 나와.
오, 움직입니다. 일당백 데이터를 입력하면 AI가 알아서 척척 해냅니다. 전체 공정의 90%를 이 녀석이 맡고 있다고 하네요.
지하적으로 우리 회사는 여기는 우리 회사 마지막 공정인 도장 부스입니다. 로봇가 도장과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로 불량률은 줄고 생산성은 높아졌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일정 시간 무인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무인 가공 설비도 가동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컨닝페이퍼의 도움까지 회사 소개 잘 받았습니다. 스마트한 세상. 그래도 야무진 사람의 손이 필요한 공정이 있습니다. 설비 조립 달인들의 작업장. 50명 직원 중 36명이 현장에서 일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할아버지 되시니까 약간 대하기 어려웠는데 이제 지내다 보니까 워낙 부지런하시고 삶의 경험이 많으셔가지고 많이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30대 헌규 씨에게 할아버지 뻘이라면 대체 몇 살이나 되셨을까요? 공장 안을 샅샅이 뒤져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1세대 장비 구역에서 조립을 담당하고 계셨는데요. 이 회사뿐만 아니라 공단 전체에서 최고령 현역으로 통한답니다.
실례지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 80일입니다. 옛날부터 제조업에 근무하다가 여기 온 지가 한 12년 됩니다.
사업 실패 후 이른을 앞두고 재취업에 성공했다는데요. 김정길 어르신, 100세 시대를 맞는 마음도 특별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뭐 봉급받고 가족들하고 살고 노후 준비하고 하는 게 즐겁죠. 몸이 좀 나이가 더 드니까 힘이 조금 붙입니다. 붙이더라도 열심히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앞으로 한 2, 3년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80인 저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으쌰으쌰 힘냅시다. 화이팅!
자, 월급 외에 직원들 힘나게 하는 것이 있다는데 시원하게 털어놔 주실 분?
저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큰딸이 지금 대학교 3학년인데 그 고등학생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뭐 학자금 지원도 잘 받아오고 있고, 예. 그 주택 구입할 당시 그 사내 복지 기금으로부터 무이자 할부를 받고 해서 집 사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일할 때도 저 스스로 그런 혜택들이 주어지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뭐 회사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 개인적인 집안일 같이 뭐 진짜 성심성의껏 할 수 있게 되고, 또 사원들을 역시 가족처럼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마음이 참 든든합니다. 아무래도.
이 정도면 솔깃한 복리후생. 구직자를 위한 채용 계획도 궁금하시죠?
작지만은 저희가 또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저희가 추석 지나고 나면은 그 기술연구소를 새로 개소해서 일자리 창출에 좀 더 이바지하려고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퇴근 다음으로 기다려지는 점심시간. 일주일에 두세 번 고기 반찬 나오는 날은 구내식당이 문전성시. 소문난 맛집 부럽지 않습니다. 자, 올드보이는 수육에, 영보이는 스마트폰에 점심 풍경도 제각각이죠. 자, 오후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촬영을 마칠 시간. 마지막으로 기업 철학 하나만 더 듣겠습니다.
지역사회를 위해서 매년 일정 금액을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는 기록장학회를 설립하여서 30억의 그 기금을 저희 장학금을 모아가지고 올해부터 창원 지역에 있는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여서 매년 이 30명씩 해서 1년씩 저희 사용해서 또는 40년 동안 일단 지속적으로 운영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약속 지지하겠습니다. 경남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기업, 최고를 향한 도전을 응원합니다.
마스크 쓰고 지금 일한다는 게 참 갑갑하고 힘듭니다. 빨리 마스크를 벗고 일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